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옳지, 옳지. 아이고. 웬디야. 왜, 공은 왜? 공 던져줄까? 짱구나, 공 던져줄까? 자, 장군아 공, 공 자, 블루야 블루야 응, 오게 우리 오게, 블루 아우 착하다, 블루 블루 자, 자, 루야, 옳지 잘했어, 잘했어, 옳지, 옳지. 자, 예? 자 장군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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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타트가 늦어, 스타트가. 오, 뺏겼지 스타트가 늦었다니까장군이 너. 뜨장아뜨니아뜨군아공가져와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장군아장군아장군

라울이로 와야지 라울. 찰스. 이부냐 찰스냐? 둘다 패스. 이부 패스. But the Take it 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 until you're louder Work until you're prouder And you won't call the doubters Who is Come here Bella, wait Bella, Bella are you? 이브 도망가면 안줘 말뚝이 몇개 없어 많지 않아 많지 않아 많지 않아 라울 라울 어쭈 빌라만 줄까야라만 아웃 벨라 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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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뚝이 치 듀치. 듀야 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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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pissed off with these fucking sounds. Who were all taught they deserve it now? It's only worth it if you work for it. It's only worth it if you work for it. I won't stop till they hear me now. I won't stop till I wear the crown. I swear to God, they all take time. 벨라 빨라. 벨라 오이 벨라 요만큼 남았는데 무궁이 앉아 무궁이 무궁이 앉아 무궁이 앉아 무궁이 앉아 무궁이 앉아 무궁이 앉아 실수로 앉아봐 그건 쓰레기야 이씨. 벨라 이리 갖고 와 이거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아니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에이 벨라니 다 먹어라 자스민 라울 자스민 안 건들고 가야 돼 자스, 자스 라울 이리 와 라울 이리 와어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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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울 가까이 와 라울 라울 가까이 와 가까이 라울 어뒤어 뒤로 슬슬 빼 어? 니 가재야? 왜 뒤로 가? 이리 와, 라울, 이리 와 어. 자스민 옆에 가지마, 잣스민 내가 가면 놀래서 도망가니까 자스민 놔두고 자, 잣스민저 상태로 옳지, 자스민 안 움직이고 저 상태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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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도망간다, 자스민 도망가잖아, 도망가잖아 살살 도망가버리잖아, 잣스민라울 잘좀 하자! 이리 와, 씨 라울 저놈이! 오, 나를 멀리 하네! 어? 라울, 이리 와! 오, 왜? 왜 도망가는데? 어? 라올, 니가 도망가면은 자스민이 뭘, 버, 뭘 보고 배우겠냐 이놈아. 자스민 꼬셔야 되는데. 어? 라올, 그래 안 그래. 어? 어휴, 털은. 뭐, 털이요째 까칠까칠하다. 어? 반딱반딱 윤이 나야지. 어? 너희들은 좀 털이 그러더라. 아이. 다른 애들은 털이 땀 빤딱빤딱 빛 나는데. 도망가는 거. 응? 자. 어, 이 잘했어. 바고 배웠죠. 무궁이. 벨라도 이리와. 벨라도 이리와. 옳지. 옳지. 옳지, 우리 벨라. 도망가는 거 하지 말고. 숨자 하지 말고. 얘는 유기견이 아니잖아. 거리 의기가 아니잖아. 이 오늘 내가 특별히 어 말씀 전하는데 이 거리의 개로 살던 것은 잊어라 부르면 따박따박 와야 돼 무서워서 도망가려고만 하면 안돼 로우 너는 특히 조용하고 자 여러분 바둑이 심터 좋아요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